숙제가 67쪽까지니까 미리 풀어놓으면 숙제가 줄겠네요. 그죠? 2차 방정식은 안 나갈게요. 오늘 대신 꼼꼼하게 인수분해를 좀 해놓읍시다. 알겠습니까? 2차 방정식 다음 시간에 나갈 때, 다음 주에 나갈 테니까 그렇게 할 거고, 유제 다 푸실 거고요. 지금 어디 푸시냐면 페이지 61쪽 집중 나갑니다. 치환이라는 걸 할 거예요. 치환. 어떤 덩어리를 아까 다른 문자로 내가 풀기 편한 놈으로 한 문자로 바꿔서 쭉 푸는 거, 그거 할 거예요. 공통인수가, 자, 페이지 책 봐야 될 때 1번 공통인수가 있는 다항식의 인수분해, 2번 공통인수가 있는 다항식의 인수분해 똑같은데 1동그라미 1번에서 뭘 얘기하는 거냐면 공통인수를 모두 묶어낸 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다. 동그라미 2번은 치환이죠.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할 겁니다. 예를 들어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열나 복잡한 게 하나 있네. 예를 드는 겁니다. 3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 3x 플러스 1 플러스 1, 얘를 인수분해하래. 와, 집중! 집중! 가장 먼저 딱 눈에 들어야 되는 게 뭐야? 아씨, 3x 플러스 1이 공통으로 반복되고 있네. 이걸 느낀 게 1번. 그래서 3x 플러스 1 얘를 a라고 내가 바꿔볼게. 이렇게. 그럼 이 식은 a제곱에 플러스 2a 플러스 1이야. 그지? 여기서 가슴이 떨려야 돼. 뭐예요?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구나. 맞습니까? 아, 분위기 싸한데? 민건이 알겠어?
네.
오케이. 전개하면 이거 나오잖아요. 그 니들이 이거 전개하기 전에 이걸 보면서 이게 떠올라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알겠죠? 다시 해줘? 답 이거 쓰면은 싸대기 맞습니다. 알겠죠? A는 출제자는 몰라. 니들이 계산 편하게 하려고 갖다 쓴 거잖아. 그지? <clears throat> 따라서 답은 뭐라고요? 3x 플러스 1 집어넣으면은 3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구나. 얘가 답이에요. 이렇게 되더라. 됐죠? 예. 그 다음에 3번. 항이 4개일 때 이게 좀 어려워합니다. 애들이. 적당한 두 개씩을 묶어야 돼요. 적당한 두 개씩을 묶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꼴을 조금 찾을 줄 알아야 돼요. 알겠습니까? 해드릴게요. 이따가. 예제 1번 봅니다. 예제 1번. 여기다 쓸게요. 지우기 귀찮아서. 예제 1번에 1번. <clears throat> 쫙 다 풀 거예요. 지금 8문제 다 풀 겁니다. 잘 보세요. 밑에 거 니들이 다 할 거잖아 어차피. 그지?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X제곱 y 플러스 5xy 플러스 6y. 가장 먼저 뭐 할까요? Y, y, y 들어있네. 이게 먼저 눈에 들어와야 돼. 어쩔 수 없어. y를 묶어요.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인수분해 되죠? 얘가 xx 2, 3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이렇게 하면 5 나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쭉 쓰는 거니까 y, y 쌩까시면 안 됩니다. 덧 그릴게요. y, x 곱하기 x 플러스 2, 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재미 한번 더 해줘. 이거 빼면 안 돼요. 이 뒷부분이 인수분해가 돼서 쭉 갖다 붙인 거예요. 괜찮죠? 2번. 예제 1번에 2번 보는 거예요. 지금 얘도 한 방에 먼저 갈게요. 뭐가 보여요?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가 보이죠? 어? 걔를 한꺼번에 먼저 땡 뽑겠다고요. 이렇게 묶겠다고요. 그럼 남는 게 x제곱에 플러스 3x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 2. 아, 2x제곱이군요. 큰일 날 뻔했다. 씨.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한 번 더. y-1 다 묶어낸 거야. 그럼 2x제곱 남고 3x 남고 마이너스 2 남잖아. 좀 보세요, 미진아. 어? 보세요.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 2x, x. 2, 1 붙이면 안 나와요. 이거 4. 1, 2를 붙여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에 마이너스 붙여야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붙여서 3이 나와야 되거든? 여기다 붙여야겠네요. 4x에 마이너스 3x 나오잖아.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그 뒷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y 마이너스 2 쓰시고요. 쭉쭉. 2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 그럼 어떤 논리인지 알겠지? 어떤 구조인지? 재민이 알겠어? 4번. 예제 2번. 인수분해를 같은 꼴이 반복되고 있네. 1번 풀 건데 문제 안 쓰고요. 같은 꼴이 반복되고 있죠. x 플러스 3이 반복되고 있죠. X 플러스 3을 a라고 치환하면은 a제곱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돼요. 맞습니까? 선생님 알겠어? 무슨 말인지? 얘가 a 마이너스 2의 제곱에 이런 거 좀 알아두세요. 빨리빨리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해가죠? 2 곱하기 2잖아요. 2의 제곱이 4고요. 한 번 더? 이게 잘 안 보여. 완전 제곱식 알아요. 얘가 마이너스 2 곱하기 a 곱하기 2인 거거든. 그지? 여기 a제곱이고, 그지? 마이너스 2a 얘를 제곱한 게 얘가 나오잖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풀거든? 혹시 얘 반이 있어. 무조건 얘 반의 제곱이 얘가 나오면 걔 완전 제곱식이야. 알겠어? 어떻게 완전 제곱식이야? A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2의 제곱. 무조건. 얘 반의 제곱이 얘잖아? 여기 계수가 1, 여기 계수가 1일 때? 그럼 이렇게 묶여 무조건. 구조가 왜 그래? 앞에 걸 주고 마이너스 2ab. 2ab가 가운데 와야 돼. 얘 b의 제곱이잖아. 이해 갑니까? 네. 답 이거 아니죠? A에다 뭐 대입해야 돼요? 3x, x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되죠.
<clears throat> 따라서 답은요? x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이거 답입니다. 괜찮죠? 괜찮죠? 한 번 더 해줘. 소빈이 이해가지? 2번. A x-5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돼 있나요? 집중. 뭐가 보여야 돼요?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구나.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거잖아요. 그죠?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이거 이해 안 간 사람 이해 갔어? 앞에 거 더하기 세모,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처음 봤어요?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일 많이 써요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가하고 곱하기 앞에 거 빼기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빼기 뒤에 거 날라갈 게 없네요 이건. 얘는요 날라갈 게 있죠? 답이에요. 잘 정리해 주세요. 아시겠습니까? 괜찮죠? 네, 예제 3번 갑니다. 집중. 예제 3번. 와, 어려워 보인다. 그지? 잘 보세요. 4개짜리인데 세제곱이네. 와우. 1번부터 천천히 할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같은 게 나오게끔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뭐냐면요, 이게 보여도 어쩔 수 없어. 같은 게 나오게. 여기가 x제곱을 묶잖아? 그냥 똑같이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쓸게요. 여기까지는 이해 가죠? 그지? 근데 얘가 사실 이거랑 같은 거거든. 맞습니까? 한 번 더? 이거 이해 갔어? 그럼 얘랑 얘랑 이 덩어리가 똑같지 않아? 공통인수가 있다고 얘기하죠. 전문용어로. 그지? 얘를 묶어내. 그럼 남는 게 x제곱 남을 거고 얘 남은 거고, 그지? 자기 자신이 빠져나가면 1이 남죠? 뽑아서 나온 게 이렇게 나온 거야 지금. 이해 갔어요? 이해 안 간 사람 빨리. 이건 이해 갔어? 한 번 더?
아, 아니요.
이거 전개하면은 이렇게 돼서 얘 나올 거고 이렇게 돼서 얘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묶어내면은 이 자리에 1이 남는다고. 자기 자신은 1 남는다고. 1. 한 번 더? 답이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답이에요. 2번.
X제곱 플러스 4x 4y제곱 마이너스 4xy 빼기 9. 잘 보세요 이거. 잘 보십니다. 안 보여요 여러분. 고등학생들도 이거 인수분해 못했는데 못 풀어. 똑같이 나오는데. 얘랑 얘랑 자리를 좀 바꿀게요. 관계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집중. 얘 인수분해 되죠? 그치? 얘 반이 4y의 반이 2y거든, 그치? 2y를 제곱하면 4y 제곱이 되거든요, 그죠? 얘가 이렇게 묶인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2y에 이렇게 묶여요. 한 번 더? 빨리 빨리. 한 번 더 해줘. 괜찮아? 한 번 더? <laughs> 봅시다. 9는요? 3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어떤 꼴을 만든 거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이런 형태를 만들어준 거야. 그럼 앞에 거 더하기 제일 많이 쓴다니까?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답이에요. 아시나요? 무슨 말? 됐죠? 네. 사진 넘겨볼게요. 예제 25번. 인수분해 공식을 이렇게 쓴다고요. 54제곱 마이너스 26의 제곱이래.
46.
46입니까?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대요. 이거 봐봐. 직접 54 곱하기 54, 26 곱하기 26 한 다음에 빼도 되잖아. 그럼 수학을 뭐하러 배워? 노가다는 거지 그게. 합차 공식이 떠오르면 좋아요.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구나. 이해갑니까?
46.
아씨 누구야? 아니 한번 꽂히면 이렇게 돼 사람이. 46이라 써놓고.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얘 계산 뭐가 돼? 100이죠? 얘는요? 8 나오네. 8? 800이네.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한 번 더 해줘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수각구선 활용을 하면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만. 나 페이지 62쪽 하는 거예요 지금. 알죠? 페이지 62쪽 하는 겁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있대요. 97을 A라고 보고 3을 B로 본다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아니야? 맞잖아요, 그죠? A, A, B, B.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아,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구나. 만이구나. 100의 제곱이니까. 100이잖아, 100. 이게 계산이 편하다고요. 이렇게 푸는 놈이 있고 97 곱하기 97을 하고요. 계산하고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죠. 대체 무슨 말인지. 4번 볼게요, 4번. 예제 4번은 17로 묶어내면은 17 곱하기 8 플러스 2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빨랐나요? 예제 4번에 1번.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예제 4번에 1번. 17 곱하기 8, 17 곱하기 2라고 돼 있네. 17로 묶어봐. 8 플러스 2가 되겠죠. 얘 10이잖아, 그지? 얼마? 170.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2번 봐봐요. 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18을 A, 11을 B로 보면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죠? A 플러스 B의 제곱을 묶게요. 930의 제곱이니까. 한 번 더? 소연이 알겠어? 한 번 더 해줘. 재민이 알겠어? 어. 재민이 졸리냐? 안 돼. 샤프로 허벅지를 찔러. 알겠지? 3번. 13이 A고 3이 B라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잖아. 그지? 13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구나. 이게 보인다고. 재민 알겠어? 어. 4번은요. 이런 거죠. 아까 한 거. 합차 공식. 107 플러스 7, 107 마이너스 7. 아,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다. 그죠? 그럼 얘는 뭐가 돼요? 1, 1, 4. 100이잖아요. 0, 0. 답이에요. 곱하기 100 한 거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제 5번 별표. 오늘의 하이라이트. <clears throat> 여러분들 중간고에 무조건 나올 거예요. 500원 걸게요, 내가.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나와요. 500원 걸게요. 알겠지? 1번. X가 루트 5 마이너스 1 때 이게 왜 문제적 가치가 있는지 생각을 해야 돼. 얘를 줬을 때, 아까 전에 얘를 줬을 때 직접 계산한 새끼를 봤다니까 내가. 아니야. 모르니까 이걸 직접 대입해서 풀고 있더라고. 계산을 하고. 출제자가 그걸 냈겠어? 그게 수학이야? 수학 아니에요 그거.
예제 1번, 5번에 1번을, 내가 예제 5번을 보면서 흥분한 이유가 이걸 줘놓고서 문제에서 x제곱에 막 플러스 4x 플러스 4를 구하래. 그럼 첫 번째 선수 얘를 막 대입합니다. 수학이 아니라고. 그걸 그렇게 내면은 선생님이 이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 얘를 보면서 뭐가 떠올라야 돼요?
X 플러스 2제곱.
얘가 x 플러스 2의 제곱이라고. 그죠? 여기다가 얘를 대입하는 건 내가 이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은 조금 더 내가 욕심을 내자면 넘겨서 x 플러스 2가 루트 5구나 이런 거 좀 봤으면 좋겠어. 이게 루트 5라고. 이걸 대입해도 루트 5일 거냐. 마이너스가 날아가니까 루트 5의 제곱일 거야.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지? 루트 5의 제곱이에요. 얼마다? 5. 민관 선생님 왜 흥분하는지 알겠지? 이걸 대입해서 푸는 새끼를 봤다고 내가. 승질 나겠어 안 나겠어?
안 했어요.
보여주지 마. 알겠지? <laughs> 나한테. 알겠지 무슨 말인지. 2번 볼게요. 2번. 2번도 내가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x가 1 플러스 루트 7인데 y가 1 마이너스 루트 7이야. 내가 뭐 보자 그랬지? 뭐? 많이 얘기했었는데 얘랑 얘랑 나와 있는 조건이 서로 부호가 반대죠. 유리수는 같은데 무리수는 부호가 반대야. 그러면 써먹든 안 써먹든 이 문제가 거의 100% x 플러스 y랑 xy 값을 구해놓고 푸는 게 좋다 그랬어요 선생님이. 그지? 왜? x 플러스 y라면 얘가 날라가거든. 이렇게. 그죠? 두 개를 곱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잖아. 앞에 거 제곱 1일 거고 빼기 뒤에 거 제곱 7 되겠죠. 얘가 얘하고 얘를 분명히 쓰는 문제일 가능성이 커요. 나 문제 보지도 않았어 아직 사실은. 이해갑니까? 아니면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 x 마이너스 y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x 마이너스 y를 하게 되면 얘에서 얘를 빼는 거기 때문에 얘가 2루트 2가 돼, 2루트 7이 되거든. 분명히 세 개 중에 하나 써먹는 게 나올 거야. 나 문제 보지도 않았다니까. 이것만 보고서 분명히 이 문제는 얘를 써먹는 걸 거야 라고 느낀 거야. 하영 알겠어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해줄까? 어. 문제 볼게요. 문제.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x제곱에 마이너스 2xy에 플러스 y제곱 물어봤거든. 그지? 얘는 x 마이너스 y예요. 얘랑 같아요. 근데 난 내가 모르고 이걸 구해놨네. 그지? 모르고 이걸 구해놨잖아. 그럼 얘랑 같다. 이거 x 플러스 y를 쓰고 싶어. 그럼 뭐 빼면 돼? 마이너스 4? xy를 빼면 되지. 같을 거 아니야 얘랑 얘랑. 다 까먹었어? 변형 공식? 알아야 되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풀던 이렇게 풀어도 답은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빡! 알겠지? 알겠지? 지금 절대 에어컨으로 바꿔. 뒤져서 다 얼어 죽어봐. 아주. 에어컨 영하 4도에다 맞춰놨으니까 다 죽어봐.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 마이너스 얘가 x 마이너스가 얘였잖아. 얘 대입하면 뭐가 되죠? 2루트 7의 제곱 얼마? 28 이렇게 나오고. 그럼 얘도 28이 나와줘야만 해. 같으니까요. 그렇잖아요. 해볼게요. 집중. X 플러스 y가 얼마라고요? 2의 제곱이라고. 마이너스 4 곱하기 xy가 마이너스 6이었네. 24죠? 4 더하면 얘도 28이겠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같을 수밖에 없죠. 됐죠? 시작.